고혈압 약물의 적응증 및 합병증에 대하여 발표할 실습 삼 조 정예솔입니다. 약물 치료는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밀리미터 mercury 이상인 사람들에게 권장됩니다. 대부분 항고혈압 약제는 수축기 혈압을 칠에서 십삼 밀리미터 mercury, 확장기 혈압을 사에서 팔 밀리미터 mercury 정도 낮춥니다. 첫 번째로 diuretics가 있습니다. 콩팥 기능이 정상일 때 고혈압 치료를 위해 사용됩니다. 부작용으로는 high dose 사용했을 때 저칼륨 혈증, 인슐린 저항성, 콜레스테롤이 증가하는 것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beta blocker입니다. Cardiac output을 감소시켜서 혈압을 낮춥니다. Tachycardia가 있는 고혈압 환자에서 특히 효과적입니다. Congestive heart failure 환자에서 주로 사용됩니다. 부작용으로는 diabetic potential이 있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 aldosterone antagonist입니다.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thiazide와 병용하여 사용합니다. Resistant hypertension, low renin primary hypertension, primary aldosteronism 환자에게서 효과적입니다. 부작용으로는 gynecomastia와 발기부전, 월경 이상이 있습니다. 네 번째로 ACE inhibitor와 에이알비입니다. Diuretics, calcium channel blocker, alpha blocker와 병용하여 사용합니다. 인슐린 작용을 향상시키고 포도당 대사를 유발할 수 있는 이뇨제의 부작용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합니다. 부작용으로는 고칼륨 혈증, dry cough, renal artery stenosis 환자에게 기능성 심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calcium channel blocker입니다. 혈관 저항 감소 기전으로 혈압을 저하시킵니다. ACE inhibitor와 beta blocker 등과 함께 사용했을 때 효과적입니다. 부작용으로는 세동맥 확장으로 인한 홍조가 있고 두통과 부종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발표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